네, 안녕하세요. 바이블 생생정보의 권혁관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인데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변함없이 히브리어 성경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 그 자체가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 복 있는 자, 우리가 시편 일 편에 나와 있죠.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히브리어 원문에서 구약성경을 읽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커다란 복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날마다 조금씩이라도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요나서 사 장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을 같이 읽으려고 하는데요. 오 절을 읽으면서 그 뜻을, 어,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아, ויצא יונה מן העיר 이렇게 됐습니다. ויצא, 여기서 이제, 아, 야차라고 하는 것이죠. 나갔다라고 하는 뜻인데, 아, 나갔다 요나는 이렇게 되겠죠. מן העיר, 그 도시에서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וישב מן, 어, מקדם לעיר, 그리고 앉았다, 동쪽으로부터 앉았다, לעיר, 그 도시를 향하여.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해석을 하게 될 때 문장 순서에 따라서 그냥 어순에 따라서 이렇게 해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어를 번역을 할 때도 우리말로 번역할 때 순서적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우리말 순서대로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직독직해라고 하게 됐을 때 워드 워드 이렇게 순서대로 해나가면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의미는 지금 요나가 동쪽에서 앉아서 도시 쪽을 바라봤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요, 아, ויעש לו שם 어, סוכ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 만들었다, 그를 위하여 거기서 סוכה, סוכה는 초막을 만들었다 이라는 것이죠. 만들었다 그를 위하여 거기서 초막을. 그 다음에요, וישב תחתיה, תחתיה בצל עד אשר יראה מה יהיה יהיה 아, בעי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해석을 해볼 것 같으면요, 앉았다 그것 아래에, 여기서 תחתיה, 하가 가리키는 것은, 어, סוכה가 되겠죠. 그래서 그 초막 아래 앉았다, 그 초막 아래에, 그 다음에 בצל 응달 아래, 그 다음에요 עד는 뭐뭐까지, אשר 뒷 보는 것이죠. 그래서 뭐뭐 할 때까지냐면은 그가 이르아 볼 때까지, 무엇을 볼 때까지냐면은 뒤에 나와 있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마 이후에 무, 어, 무엇이 일어날까? 바이르 그 도시에, 그러니까 그 도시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볼 때까지 응달 아래, 그러니까 그 초막 아래 앉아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육 절입니다. וימן אדוני אלוהים 아, קיקיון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서 ימן이라고 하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나왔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거는 마나였었는데 제가 지난번 강의 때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것은 prepare 또는 appoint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준비하셨다라는 것이죠. 준비하셨다. 아도나이 엘로힘이, 하나님 야훼가 예비하셨다. קיקיון. 아, 키카욘은 정확히 어떤 식물인지는 우리가 유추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냥 어떤 식물을 준비하셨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ויעל מעל 레 요나 이렇게 되는데요. להיות צל על ראשו להציל לו מרעתו 이렇게 됐습니다. מרעתו. 어, 좀 기네요. 이 문장을 볼 것 같으면은 어, יעל מעל 레요나, יעל은 이제 올라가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מעל, 아, 그거로부터 올라가게 해서 요나를 위하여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요. להיות 있게 하기 위해서, 그늘이 있게 하기 위해서, על ראשו 그 머리 위에, 그러니까 어, 키카욘을 자라게 해서 요나 머리 위에 그늘이 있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주어는 물론 당연히 아, 아도나이 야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להציל לו 어, מרעתו라고 했는데요. 여기서는 그를 위하여 מרעתו, 그 재앙으로부터, 그 악, 여기서 이제 라가 재앙도 될 수 있고 악도 될 수가 있는데 그 햇볕 때문에 일어나게 되는 어, 그 불편함 아니면 또 이렇게 상해를 입게 되는 것으로부터 어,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가 여러 가지 경우로 해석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요.
어, 그 다음 절이, 아, 칠 절이 아니네요. 그 다음에요. 바, 이슈마흐 요나 알 하키카윤 심하 게돌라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차마흐라고 하는 것은 기뻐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시마흐 요나, 요나가 기뻐했다. 알 무엇 때문에, 하키카윤 그 키카윤 때문에, 그 식물 때문에 기뻐했습니다. 그다음에 심하 게돌라 아주 큰 기쁨으로, 그러니까 이것을 요나가 아주 매우 크게 기뻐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칠 절인데요. 칠 절에서도 동일하게 와 예만, 예만이라고 하는 아, 동사가 시작하네요. 엘로하 엘로힘, 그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톨라아트, 톨라앗은 뭐냐면은 어, 벌레들입니다. 벌레들, 벌레들을 준비하셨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바알로트, 그 다음에 하, 하, 하샤하르 라 마흐라트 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라 샤크라트 마흐라트, 아, 마하르는 투마로우잖아요. 그 다음에 샤하라는 dawn이에요. Dawn, D A W N, 새벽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날 새벽이 에, 될 때에 이렇게 되는 거죠. 새벽이 됐을 때에, 새벽이 떠올랐을 때에 뭐를 준비하셨냐면은 하나님께서 벌레를 예비하셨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마타흐 에트 하키카윤, 어, 여기서 그 다음에요. 하키카윤, 그 식물을 쳤다라고 하는 건데요. 아, 공격했다. 그죠? 갉아먹었다라는 것이죠. 마타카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 이바시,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은 말라버렸다. 키카윤이 말라졌, 말라버렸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팔 절입니다. 팔 절에는요. 마예히 아, 키 제로아흐 하슈메시 되는데요. 어, 여기서는요. 키는 뭐뭐 했을 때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 자라흐가 여기서는 부정사형으로 쓰였기 때문에 하슈메시, 하메시, 그 해가 해가 떠올랐을 때에 있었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요. 떠올랐을 때 예만 엘로힘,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로흐 까딤 뭐냐면은 여기서는 바람입니다. 동쪽에서 부는 바람을 준비하셨다. 그 다음에요. 아, 하, 하르시트, 아, 하르, 하르시트, 아, ותך השמש על ראש יונה ויתעלף יתעלף וישאל את נפשי למות ויאמר טוב מותי מחיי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 우리가 개역 개정에서는요, 팔 절을 어떻게 했냐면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 그 다음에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타흐를 쪼임에 이렇게 했는데 공격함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쳤음에. 그러니까 하시메시가 타흐, 아, 하리시테는 뜨거운이라는 뜻이에요. 뜨거운 동풍이고요. 그래서 예타흐 하시메시 알 로시, 요나의 머리를 머리 위를 그 하시메시가 어, 바타흐했고 쳤고, 그래서 와 예타알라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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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경우에는 거의 어, 기절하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타알라프 예타알라프 정신이 혼미해졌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베 예샬 에트납시, 그래서 자기 물었다라는 겁니다. 예샬 요구했다, 에트납시 그래서 그의 영혼에게 물었다 또는 요구했다. 라모트 무엇 하냐면은 죽기를 죽기를 요구했다. 뭐지? 그 다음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요메르 토브 좋다, 모티 나의 죽음이 내 하야이 나의 생명보다 더 낫겠다. 자기 영혼에게 이야기한 것이죠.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히브리어 성경에서 날마다 읽는 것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귀찮은 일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어, 작은 습관이 운명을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조금씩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원문에서 읽어가는 훈련을 하다 보면 놀랍게 여러분들의 실력이 더 발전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새해에도 여러분들이 원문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